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VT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이 5월 14일 날 업로드를 해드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약 53% 정도 지금 현재 수익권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요. 우리 주주님들 수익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이 화장품주가 지금 강세죠. 현재 증권가에서 너도나도 앞다퉈서 이 화장품 관련주들에 대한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데 그중에 지금 뭐 삐아나 우리 VT가 굉장히 압도적이죠. 국내 중소 중견 화장품 업체들이 이 글로벌 지금 수출 상승세를 타고 주가가 지금 다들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중국 내수 부진에도 미국에서 수출량이 늘어나면서 현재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내보내고 있는데요. 현재 리들샷으로 인기가 높아진 우리 VT가 저번 달 27일 날 지금 시총 1조 원을 현재 돌파를 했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슈가 있죠. 현재 글로벌 최대 이커머스 기업인 아마존이 이 K-뷰티 유치를 하기 위해서 대규모 설명회를 연다고 했어요. 이 아마존이 국내 뷰티 기업 대상 설명회가 이번이 처음인데요. 한국 콜마와 27일 날 서울에서 개최를 하고 이번 행사에 국내 뷰티 브랜드 유통업계 관계자들이 1,500명 정도가 이 온 오프라인으로 참가할 예정이라고 하죠. 미국은 아마존 등 현재 지금 온라인 채널 입지가 점차 넓어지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주요 화장품 구매처는 이 대형 마트나 멀티 브랜드숍 비중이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그래서 K-뷰티의 이 오프라인 입점이 아직 미약하기 때문에 역으로 생각했을 때 이 미국 시장 내 K-뷰티 브랜드들의 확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마도 주가가 굉장히 탄력을 받아서 더 긍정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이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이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5월 윤정이팀 가족방 5월 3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이 LS 마린솔루션이 현재 한 달 만에 81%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이며 아직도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는데요. 이제 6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우리 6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 120% 정도 나와준 상태고 현재 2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214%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그렇다 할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2차 시세 출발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800% 이상의 수익률을 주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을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거의 90% 차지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니고요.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합니다. 시총 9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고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엔비디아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엔 소문이 파다한 종목인데요. 현재 3천억 원대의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SK 하이닉스와 기술협약 체결까지 완료된 상태예요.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요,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이 폭등 직전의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제발 다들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세력들이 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은 우리 VT가 아주 정석적인 차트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현재 1차 파동이 끝나고 나서 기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지금 2차 시세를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신저가 종목 말고 이런 신고가 종목을 모니터링 잘 하셔가지고 타점 잡고 들어가 보셔야 수익이 커진다고 말씀을 드리죠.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이 어디까지 올려줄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현재 외국인과 그리고 금투보험 등에서 현재 우리 VT에 대한 수급 상태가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우리 VT가 주가가 어디까지 올려줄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아주 대응이 중요한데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못 보는 게 이 정확한 정보와 그 타점 타이밍이죠. 이 부분에서 수익률 크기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VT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다 도와드릴 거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이런 식으로 제가 대응 전략 짜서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따로 또 대응 전략 다 해드릴 테니까요. 앞에 문자 이런 식으로 양식 보내드리면이 보이시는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VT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대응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같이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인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